안녕하세요, LA백수소년입니다. 여기는 제 동영상에서 자주 봤던 곳이죠. 제 2의 고향 LA 왔습니다. LA에 오랜만에 왔는데 롱비치로 나와봤고요. 제가 이제 보스턴에서의 생활을 마무리하고 3주간 LA에서 머물다가 한국을 갈 예정입니다. 여기 왔으면 또 낚시를 해야겠죠, LA에서. 보스턴에서 너무 못해가지고 설렙니다, 설레. 자, 먼저 쓸 채비들은 다이와솔 762 ml대 울테그라 2500D 신형 다운샷 채비를 할 거고요. Shad worm 타입의 3인치짜리 8분의 3 sinker를 달았습니다. 단차는 한 30cm 안 되게 줬고요. 30cm 정도 줬습니다. 제가 동영상으로 보니까 요즘 여기서 광어들이 나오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런데 날씨가 보시다시피 좀 꿀꿀합니다. 한국 가기 전에 야무지게 좀 낚시 좀 많이 하다가 가겠습니다.
Better not text or I'll come off desperate.
와, 이 친구 뭐야? 강아지다. 안녕. 귀요미. 가봅시다. Oops. 일단 8분의 3 sinker 액션은 shaking 액션으로 해줍시다. 일단 물빨이 세지면 sinker를 좀 무겁게 하고요. 앞으로 한 3시간 정도 낚시할 예정입니다. 아, 이거 진짜 잘 나왔었는데 여기 포인트들이. 아, 역시 rod가 기니까 살만하다. 보스턴에서는 662 하드대 가지고 썼는데 역시 rod가 기니까 비거리가 잘 나오네. 우리 입질 왔다. 먹었니? 왔어. 근데 광어는 아닌데? 누구야? 광어야? <laughs> 광어야 도다리인데 이거는. 야, 도다리가 잡히네.
I use 3-inch shad worm.
Shad?
Yeah.
Live or plastic?
Plastic. 한 이 정도? 사이즈 limit이 없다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안 가져갑니다. 방생을 할 예정인데 삼켰네, 삼켰어. 이거 어떡할까. 아이고. 놔주자. 놔줍시다. 피가 나네, 피가 나. 빠르게 방생. 고맙다. 오, 빠르다, 빨라. 어우. 어우. 비린내를 묻히고 가네. 아, 시작이 좋네요. 시작이 좋아. 아, 비거리. 물이 좀 이제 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초들물이라. 그리고 루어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다운샷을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쉬워요, 운영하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이제 땅의 느낌을 알고 지그 헤드로 넘어가면은 나중에 더 감을 쉽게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루어 입문 처음 하는 애들한테는 저는 항상 다운샷부터 시켜요. 천천히 이렇게 그냥 retrieve만 감는 행위만 해도 애들이 충분히 물어주니까. 오케이, 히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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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누구야? 꾹꾹이 누구야? 아, 툭 쳤는데. 아, 왔어. 광어다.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만 진짜. 아야, 나와줬다, 나와줬다. 아야. 아, 가있어, 가있어. Halibut 나왔다. 아이고. <laughs> 그래도 좀 작은데 나왔네요. <laughs> 3자 초반이나 2자 후반이네요. 이 정도면. 커서 와라, 커서. 가가가.
후, 비린내. 히트채비는 버클리 3인치 minnow 이 색깔에 이걸로 잡았습니다. Grub arm으로 바꿔봅시다. Grub arm으로. 이걸로 3인치 초록색 빨간색 섞인 던지고 retrieve로 끌어올게요. 최대한 rod를 들어서 끌어줍니다. Rod를 최대한 들어서 하는 이유는 다운샷 제가 한 40cm 정도 지금 줬는데 사실상 물에 들어가면은 40cm가 떠 있는 게 아니라 많이 가라앉아 있거든요. 땅이 붙어 있기 때문에 최대한 rod를 들어서 그나마 다운샷 단차가 어느 정도 나올 수 있게 rod를 좀 들어서 천천히 감아줍니다. 땅을 느끼면서. 입질 왔어. 아, 광어 입질 아니, 광어가? 아, 광어 아니네. 어우, 히트. 근데 텅 때렸는데? 내가 느끼기에는 텅이었는데. 텅 하고 그 다음에 털자마자 아, 이거 광어인가? 아닌가? 이래, 긴가민가 했네요. 틱택 톡탁 보냅시다. 가라. 이틀 뒤에 또 낚시를 갈 건데 거기는 좀 광어가 사이즈가 되는 애들만 나오거든요. 거기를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제가 LA에서 한 2년 동안 살면서 포인트를 야무지게 <laughs> 많이 찾아놨거든요. 한 번씩 다 가봐야겠네요. 아, 뒤로 좀 가야겠다. 언제 다 찾냐 이거. 왔어. 아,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확 찰걸. 어우, 재밌다, 재밌어. 애들이 지금 입질을 좀 하기 시작했네요. 입질 왔어. 왔어. 아까는 비슷한 사이즈 애들이 계속 나오네. 아, 아이고, 아이고. 아까보다 조금 작네요. <laughs> 아, 이러다 보면 광어 나오겠지.
오늘 총 한 3시간 해봤는데요. 광어는 한 마리밖에 못 잡고 가자미 한 마리랑 배스 한 두세 마리 잡았네요. 다음 출조지는 광어 괜찮은 사이즈가 좀 잡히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집 갑시다. 퇴근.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